지친 내 몸을 위한 바이아우어 테라피 샤워필터. 바이아우어 더 안심 비타워터 샤워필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진저레몬향의 은은한 향기가 샤워할 때마다 기분을 상쾌하게 만들어줍니다. 피부에 직접 닿는 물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필터로 불순물 제거는 물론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어 피부에 더욱 건강한 느낌을 줍니다. 설치 또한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교체할 수 있어요. 여러 가지 향으로 기분 전환도 가능하니 매일매일 새로운 샤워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사용 후에는 물의 질감이 부드럽게 느껴지고 피부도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특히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고 싶어요. 바이아우어 더 안심 비타민 샤워필터 베이비 파우더 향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샤워필터의 향과 효과에 대해 극찬하고 있답니다. 베이비 파우더 향이 은은하게 퍼지면서 기분 좋은 샤워 시간을 만들어주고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염소와 불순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준다고 해요. 설치 또한 너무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물을 틀면 깨끗한 수돗물과 함께 부드러운 향기가 공간을 가득 채운답니다. 특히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선택으로 사용 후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된다는 리뷰도 많았어요. 경제적이면서도 실용적인 이 제품은 약 1-2개월 동안 사용할 수 있어 가성비까지 챙길 수 있답니다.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는 상쾌함과 함께 건강한 샤워 경험을 선사해주는 바이아우어 샤워 필터를 추천합니다. 바이아우어 더 안심 비타민 샤워 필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사용 후 피부가 한층 부드러워지고 샤워할 때마다 은은한 향이 기분을 좋게 만들어줍니다. 특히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어 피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. 설치도 너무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여러 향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재미있고 향기가 물에서 퍼져 나와 화장실까지 상쾌한 분위기로 가득 채워줍니다. 사용 후 피부가 촉촉해지고 뾰루지 같은 트러블도 줄어드는 것 같아 만족도가 높아요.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고 싶습니다. 샤워할 때마다 소소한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 이 제품 앞으로도 계속 사용할 예정입니다.